자, 안녕하십니까, 주마카세입니다. 오늘 영상은 신풍제약입니다. 오랜만에 신풍제약 얘기를 좀 해보려 하는데, 자, 이렇게 그동안 지지라인 이렇게 지켜주고 있었고, 저 역시 여기서 구월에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구월 상승에 대해서, 자, 구월 상승에 대한 제 예상은 틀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 쭉 빠진 다음에 저점 지지하고 있는데, 현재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막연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주는 메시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이 구간이었죠. 여기서 구월 말에 악재 뉴스 띄우면서 주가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 빠르게 회복시키면서 이 구간에서 비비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처럼 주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주가 이십일선 맞고 계속 밀리면서 이렇게 주가 양봉 띄우면 음봉 뜨고 양봉 띄우면 음봉 뜨고 이러한 흐름 보이면서 아쉽게 흘러갔습니다. 그러면서 저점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높여줬는데, 자, 최근 며칠 동안 이 추세, 이렇게 올라가고 있던 추세의 저점을 깼어요. 이렇게 무너뜨리는 흐름이 나왔는데 이 흐름이 왜 나왔냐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신풍제약이 이렇게 오월달, 유월달 흐름을 보면은 쭉 하락시킨 다음에 바닥 찍고 저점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듯 하다가 이렇게 한번 깬 다음에 올라갔거든요. 이거를 선으로 좀 그어보자면, 자, 이렇게 유지되고 있던 라인을 한번 깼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저는 지금 이런 그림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이 구간도 보시면 저점 높이면서 이렇게 안심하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페이크로 저점을 깨버리고 하방으로 밀어버리면 당연히 개미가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뭐 바로 이렇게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구간에서 주가 비벼주다가 이렇게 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앞에 나왔던 그림과 상당히 닮은 꼴로, 닮은 패턴으로 다시 한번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구월 말 그리고 시월 초에 저점 만들 때 악재를 띄웠어요. 악재를 띄웠는데도 불구하고 그 전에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라인 있죠. 한 육만 삼천 원 정도 되는데 지금부터 저 라인까지 따져보면은 한 육 퍼센트 정도, 육 퍼센트 남짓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악재를 띄웠다고 하기에는 악재가 떴으면 주가가 쭉쭉 빠져야겠죠. 쭉쭉쭉쭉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여기서 버텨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 악재가 떴을 때 제가 드렸던 말씀이 개미털기용 악재 같다, 너무 억지성이다. 이 구간에서 오히려 삼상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 이런 식으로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었지만 이상 결과를 돌이킬 수 없는 실패인 것 마냥 찌라시 뉴스 퍼날르면서 이렇게 하락시킨 전력이 있죠. 이러한 과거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개미털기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거고, 실제로 여기서 나온 악재가 그렇게 큰 악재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저점 높이는 과정에서 아, 시세가 조만간 나올까 하면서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지난주부터 저점을 깨고 있는데 일부러 영상을 찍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매도를 한 사람이 다시 나중에 주가 상승할 때 딸려 들어와야지 그게 상승 에너지로 쓰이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든 저는 지금 이러한 패턴, 여기서 추세를 만들다가 의도적으로 깨고 심약개미를 마지막으로 턴 다음에 조만간 흐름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흐름이 나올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이게 바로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만약에 이런 흐름이 나올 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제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이 구간에서 저점을 오랫동안 다졌기 때문에 저 역시 이 구간을 바닥이라 생각했고, 이 구간에서 저를 비롯해서 많은 유튜버들이 신풍제약을 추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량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 이쪽 물량을 털기 위해서 앞으로 이렇게 시세가 팍 나오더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윗꼬리 양봉 캔들, 이 윗꼬리를 통해서 이 앞에, 앞에 물량을 소화하는 이런 양봉이 뜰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풍에, 신풍 때문에 많이 지쳐 있거나 많은 물량이 들어가 있어 많이 힘드신 분들은 비중을 좀 줄이시길 바랍니다. 비중 축소, 비중 축소하는 방법을 좀 제시해 드릴게요. 어, 오십 퍼센트 정도만 매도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어, 본전가 정도의, 본전가에 그냥 아예 정리를 하시든지 비중을 전반적으로 줄이는 방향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마찬가지예요. 신풍에 지쳐 있는데 지쳐 있는 만큼 나는 좀 보상을 받아야겠다. 나 이거 이렇게 버텼는데 이렇게 본전가 준 다음에 비중 줄였는데 갑자기 날아가면은 배 아프다, 잠 못 잔다 하시는 분들은 강력 홀딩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강력 홀딩을 한다라면은 장투로 넘어가야 됩니다. 장투로 넘어가야 돼요. 제가 구월 달에 상승을 봤던 거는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이런 식으로 파동의 흐름이 점점 점점 빨라졌던 것도 그 예상의 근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걸 깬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갈지 쭉쭉쭉 우상향 하다가 나중에 쏠지 아니면 그냥저냥 박스권 만들면서 아주 아주 장투로 넘어갈지 이거는 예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풍으로 나는 끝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장투 생각하시면서 홀딩 하시고요. 그게 아니라 신풍 같은 종목, 나는 이 종목 진짜 신물이 난다, 그냥 딴 종목으로 수익 내고 말지 진짜 더러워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비중 축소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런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주가가 상승을 해야겠죠. 그런데 저는 이번 주에 상승 직전 마지막 바닥을 찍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은 이렇게 잠깐 튀어오를 때 본전이 아니라 수익 내고 빠져나가야지 하는 생각으로 지금 이 구간에서 또 물량이 들어올까 걱정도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반복되는 패턴, 이 패턴과 지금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 앞으로 한번 튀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가격에서 제가 바닥권이라고 말씀드렸던 가격은 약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구간입니다. 순간적인 매집봉으로 윗꼬리 달고 내려올지 아니면 쭉쭉 상승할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앞으로 강한 상승이 나오며 답답했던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뚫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린 다음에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요 갭 기억나시나요? 지금 이 갭을 캔들 몸통으로 메우고 싶어하는 상황입니다. 자, 분봉을 보자면 이렇게 육십 분봉, 저번에도 육십 분봉으로 설명드렸죠. 자, 여기 갭을 저번에 여기서 이렇게 절반 정도만 메운 상태고, 이 아래쪽 절반, 이 주황색 있죠? 이 절반은 어떻게 될지, 메우고 갈지 바로 갈지 신경 쓰이는 부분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 부분까지 밀리면서 이 갭을 메우러 갈 가능성이 큰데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를 물타실 분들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기준으로 육십 분봉상 캔들 꼬리 말고 캔들 몸통으로, 몸통으로 이 갭을 메울 때 육십 분봉이 완성된 그림에서 이 갭을 메웠을 때 물타기, 불타기, 추가 매수 모두 가능합니다. 당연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가지고 있는 분은 그 시점에서 추가 매수하면 되겠죠. 에이치엘비는 오늘 영상 찍지 않을 거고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더 좋은 타이밍에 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제가 예전에 누누이 말씀드렸던 큰 흐름, 그 큰 흐름만 기억하시면 대응하시기 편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신풍제약에 대해서, 그리고 신풍제약이 갑작스런 시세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이었고요. 영상 후반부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